이런 사람에게까지 친절하지 마라. 무조건 착한 성격이 좋은 게 아닌 이유. 쇼펜하우어의 냉철한 인간관계 조언. 일. 사람 아닌 사람에게까지 친절하지 마라. 쇼펜하우어는 모든 사람에게 무조건 친절하게 대하는 것을 경계했습니다. 그는 인간 본성이 기본적으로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이라는 점을 강조하며 우리의 친절함이 항상 좋은 결과를 가져오지 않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기적 본성. 쇼펜하우어는 인간이 근본적으로 이기적이라고 보았습니다. 이러한 이기적 본성은 생존과 번영을 위해 필요한 것이지만 동시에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갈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는 우리가 친절을 베풀 때 그 친절이 우리 자신에게 해가 되지 않는지 신중하게 고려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선택적 친절. 쇼펜하우어는 친절을 베푸는 것이 선택적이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무조건적으로 친절을 베푸는 것은 우리의 에너지와 자원을 낭비할 뿐만 아니라 우리를 악용하려는 사람들에게 이용당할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그는 우리가 친절을 베풀 때 상대방이 그 친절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를 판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도움을 주려는 사람이 실제로 도움을 필요로 하고 그 도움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사람인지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의 호의가 낭비되거나 오히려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 무조건 착한 성격이 좋은 게 아닌 이유. 쇼펜하우어는 무조건 착한 성격이 항상 좋은 것은 아니라고 경고했습니다. 착한 성격은 종종 다른 사람들에게 이용당할 수 있으며 자신의 욕구와 필요를 무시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기 희생의 위험. 지나치게 착한 사람은 종종 다른 사람들의 요구에 응답하느라 자신의 욕구와 필요를 무시하게 됩니다. 이는 결국 자기 희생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심리적, 정서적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우리가 자신의 이익과 행복을 위해 때로는 단호하게 행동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건강한 경계 설정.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요구를 무조건 들어주기보다는 우리의 한계를 명확히 하고 필요할 때는 아니요라고 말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러한 경계 설정이 우리의 정서적, 심리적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하다고 보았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나 가족이 우리의 시간을 너무 많이 요구할 때 우리는 우리의 필요와 책임을 고려하여 적절히 거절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는 우리가 과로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돕습니다. 삼.
쇼펜하우어의 냉철한 인간관계 조언. 쇼펜하우어는 인간관계에 대한 여러 가지 현실적이고 냉철한 조언을 제공했습니다. 그의 조언은 우리의 정신적, 정서적 건강을 지키고 더 건강한 인간관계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기보호. 쇼펜하우어는 자신을 보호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신뢰할 수 없는 사람들과 거리를 두고 자신을 위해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는 우리가 모든 사람을 신뢰할 수는 없으며 우리의 신뢰를 배신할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을 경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신뢰할 만한 사람. 사람을 신뢰할 때는 그들이 신뢰받을 만한 행동을 보였는지, 그들의 동기가 순수한지 판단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가 상처받는 것을 예방하고 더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매우 친절하고 매력적이더라도 그들의 행동이 일관되지 않거나 그들의 동기가 의심스러울 경우 우리는 그들을 신뢰할 때 신중해야 합니다. 감정의 자제. 쇼펜하우어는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이성적으로 행동할 것을 조언했습니다. 감정은 우리의 판단을 흐리게 만들 수 있으며 잘못된 결정을 내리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감정을 억제하고 이성적으로 상황을 판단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매우 화가 나거나 슬플 때는 중요한 결정을 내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감정이 우리의 판단을 흐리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신 우리는 감정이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린 후 이성적으로 상황을 분석하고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립과 고독. 쇼펜하우어는 때로는 혼자 있는 것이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것보다 더 나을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정리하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고독은 우리의 정신적, 정서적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며 시간을 보내다 보면 자신의 생각을 정리할 시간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정신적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때로는 혼자 있는 시간을 가지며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독의 긍정적인 면. 고독은 종종 부정적으로 여겨지지만 쇼펜하우어는 고독이 우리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고독은 우리가 스스로를 돌아보고 자신의 내면을 탐구하며 더 깊은 통찰을 얻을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합니다. 이는 우리의 정신적 성장과 자기 이해를 도울 수 있습니다.